안녕하세요. 부평시사중국어학원 HSK 5급 강사 황옥청입니다. 오늘은요, 학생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독해 제1부분 영역을 제가 준비했습니다. 독해 제1부분 영역은요, 총 15개의 문제 단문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한 지문 안에 문제가 한 3, 4개 정도 빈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빈칸 자리에 들어갈 단어와 혹은 문장을 선택 문항 A, B, C, D 안에서 골라내야 하는데요. 학생들이 이 독해 1부분 문제를 접했을 때 체감 난이도는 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요, 사실 제가 가르치는 입장에서 봤을 때 그 독해 제1부분 영역은요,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어떻게 문제를 접근하느냐, 그 접근하는 방법, 어떤 요령 같은 것도 같이 좀 활용을 해서 문제를 접근한다면 사실 크게 어렵지 않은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요, 저와 함께 어떻게 접근을 할까, 그리고 약간의 풀이 요령, 그런 것들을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빈칸에 들어가 있는 품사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빈칸에 품사를 꼭 확인하자. 자, 여러분 단어를 외우실 때요, 절대로 뜻만 외우시면 안 돼요. 품사랑 같이 외우셔야 합니다. 품사를 무시하고 뜻만 외우잖아요. 그러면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요령이 실제로 소용이 없게 되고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 때 그 요령을 활용할 수 없게 되니까 반드시 품사랑 꼭 같이 기억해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搭配 관계 즉 호응구조, 호응 단어끼리 잘, 그렇죠, 이렇게 정리를 해둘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같이 한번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할 것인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요령을 활용할 것인지 같이 한번 문제를 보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빈칸에 들어갈 품사를 구분하자. 일단 빈칸이 딱 있어요. 그리고 그 뒤에 동태조사 了着过가 있다면요, 당연히 동사를 찾아야 합니다. 자, 그래서요, 일단 이 빈칸 자리는 동사라는 걸 꼭 잊지 마시고요. 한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我们针对您这样的教育工作者. 자, 针对라는 이 단어가 좀 생소하시죠? 자, 이 단어는요, 동사고요. 겨냥하다, 겨누다. 자, 우리는 자, 너와 같은, 당신과 같은 이런 교육업종에서 일하는 사람들을 상대로 해서 라고 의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동사 자리고요. 特别优惠的计划. 자, 지금 이 동사의 목적어는요, 计划, 계획이에요. 자, 이 계획이랑 어울리는 단어 동사 制定을 골라주시면 되겠죠. 일단은 품사 동사 制定이고요. 그리고 그 뒤에 있는 얘는요, 充足. 자, 얘는 품사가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형용사는 대체적으로요, 목적어를 취하지 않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뒤에 어떠한 성분도 올 수 없거든요. 자, 이 充足와 어울리는 단어는요, 주어 자리에 뭐 睡眠, 수면이라든가, 그죠? 睡眠,充足 이렇게 해서 搭配.
어울리는 호응 단어끼리 외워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수면이 뭐 충분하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한번 볼게요. 빈칸 뒤에 得到一次一个小时 같은 이런 보어 자리에 오는 것들. 자, 이런 게 보이시면 당연히 동사를 찾아야 되고요. 자, 그렇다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这件事, 이 일은요. 땡땡 到中国学术界的未来. 자, 일단 未来 요 아이가 동사고요. 목적어죠. 목적어고요. 자, 그러면 이 앞에 있는 요 빈칸 자리는 동사고 到라는 결과보어랑 같이 있네요. 자, 그럼 빨리 동사를 찾을게요. 자, 关系重要 둘 중에 동사는요? 이거를 못 찾겠죠? 자, 동사가 무엇이냐? 일단 형용사예요. 重要는. 자, 그럼 그 앞에 있는 단어는 关系. 자, 到라는 결과보어랑 같이 쓰잖아요. 그러면 관계되어 있다라는 뜻이 돼버립니다. 자, 그래서 이 일은요, 중국의 중국 학술계의 미래까지 관계되어 있다라는 뜻이 돼버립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关系가 되겠고요. 자, 关系가 뭐 평소에 명사라고 외웠죠? 有关系,没有关系 뭐 이런 식으로. 자, 关系가 동사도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럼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세 번째, 빈칸 앞에 정도 부사가 있으면, 뭐 정도 부사 하면 非常很 같은 성질이죠. 자, 이런 게 있으면 형용사를 찾아주세요. 자, 정도부사는 기본적으로 형용사를 꾸며줍니다. 자, 그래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战争时期, 자, 전쟁 시기, 전쟁 기간에 军人的基本生活, 자, 军人 군인이에요. 基本生活, 기본 생활, 没有保障, 보장이 안 돼 있어요. 없어요. 生活条件, 생활 조건, 特别. 자, 여기서 特别는요. 자, 매우 특히라는 정도부사고요. 그럼 이 뒤에 빈칸은 당연히 정도부사 特别 꾸밈을 받는 형용사가 와줘야 돼요. 그래서 형용사 술어가 되는데요. 자, 형용사 要求, 艰苦 중에 일단 要求는 형용사가 아니잖아요. 자, 정답은 艰苦, 고달프다, 고생스럽다가 되겠습니다. 特别艰苦. 자, 要求 같은 경우는 품사가 두 개가 있어요. 두 가지. 자, 첫째 동사 요구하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명사 요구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보겠습니다. 빈칸이 구조조사 的의 뒤에 있다면 당연히 이 구조조사 的는요. 자, 앞에서 무엇을 꾸며주냐면 명사를 꾸며줘요. 자, 명사를 찾아라. 너무나 당연하죠. 자, 这样单调的 단조롭다라는 형용사, 单调的 단조로운 무엇? 자, 명사는요, 欣赏生活 중에 당연히 生活가 돼야겠죠? 자, 欣赏 같은 경우는요, 자, 얘는 감상하다라는 동사예요. 동사는 목적어를 취해요. 그 목적어, 보통 어떠한 목적어, 어떠한 명사랑 같이 호응을 쓰냐? 欣赏风景, 자, 欣赏美丽的风景 요렇게 해서 또 자주 搭配 이룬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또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자, 单调的生活, 단조로운 생활이라고 평소에 외워주세요. 자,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자, 이렇게 이제 품사의 자리를 확인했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확인해야 할 거, 자, 호응하는 짝꿍 단어를 찾자. 즉, 호응 구조를 말합니다. 첫 번째 보겠습니다. 동사 술어를 묻는 경우는 당연히 그 빈칸이 동사하고 술어 자리다. 그럼 당연히 목적어를 먼저 살펴야 돼요. 그 목적어랑 어울리는 동사를 찾아줘야 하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짝꿍 단어. 자, 보겠습니다. 他 주어예요. 땡땡 동사 술어 자리고요. 大家的라는 수식어랑 같이 나온 肯定이 바로 목적어, 명사예요. 인정이라는. 자, 그러면 이 肯定이라는 명사, 인정이라는 명사와 같이 호응해서 쓸 수 있는 동사는요. 得到观察 중에 정답은 得到가 되겠습니다. 得到肯定, 인정을 받다라는 뜻이 돼버리고요. 자, 그러면 그는 그 모든 사람들의 인정을 받았다라는 뜻이 돼버리는 거예요. 다음 문제 볼게요. 두 번째, 목적어를 묻는 경우 반대로 동사 술어를 살피는 거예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等我醒来的时候, 내가 깨어났을 때. 자, 我发现 나는 발견했어요. 身上 몸에 盖着. 자, 着, 了着过 동태조사 중에 着가 있죠. 자, 그 앞에 있는 단어 盖 덮다라는 동사예요. 자, 무엇을 덮을 수 있을까요? 자, 명사죠, 둘 다. 자, 毛毯.毛毯 담요예요. 帽子 모자예요. 모자를 덮어요? 담요를 덮어요? 당연히 담요겠죠? 그래서 정답은 毛毯이 돼야겠고요. 그러면 帽子는 우리는 쓰죠. 자, 쓰다라는 동사 아셔야 됩니다. 戴帽子. 자, 모자를 쓰다 戴帽子. 자, 그럼 모자를 벗다? 摘帽子. 같이 외우세요. 알겠죠? 盖毛毯,戴帽子,摘帽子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또 두 번째 문제를 한번 봤고요. 자, 다음 문제 넘어갑니다. 주어나 목적어를 묻는 경우는 당연히 관형어를 살펴라. 맞는 말이죠. 자, 听说 듣자니 服装行业 의류업계 有 있어요. 很高的 매우 높은. 자, 높다라는 이러한 관형어랑 어울리는 지금 명사를 찾으면 되거든요. 목적어 자리에. 자, 둘 다 명사예요. 자, 높을 수 있는 건 위험이 아니라 이윤이죠. 이윤이 높다라고 하고요. 우리 이 危险 같은 경우는요. 위험이 크다, 很大的危险이라고 같이 호응해줬습니다. 很大的危险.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지금 利润이라는 정답을 여기서 很高的利润이라고 평소에 호응구조 이렇게 외워뒀고요. 자, 네 번째 볼게요. 형용사 술어를 묻는 경우, 자, 일단 기본적으로 형용사 술어는요, 목적어를 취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주어, 앞에 주어를 살펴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 앞에 주어를 보겠습니다. 土豆的吸油能力. 여러분 여기서요. 능력이라는 能力가 바로 주어고요. 土豆 감자, 감자의 吸油 기름을 흡수하는 능력이래요. 자, 能力를 꾸며주는 거예요. 자, 어쨌든 자, 非常 매우, 자, 정도부사예요. 정도부사 뒤에 당연히 형용사가 나와야 되고, 자, 이 能力라는 요 아이와 어울리는 형용사는요. 자, 深, 强, 깊다, 강하다. 정답은 能力强 이렇게 또 호응해서 쓴다는 거, 예, 잊지 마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조금 간략하게 어떤 요령 그리고 어떤 품사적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품사를 알아야 하고 그 다음에 호응 구조를 알아야 하고, 자, 이 둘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죠? 자, 이 둘의 어떤 풀이 요령을 가지고 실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실제 이렇게 짧진 않아요. 예, 단문이긴 하나 이렇게 짧은 단문은 아니고요. 조금 더 길어요. 예, 기본적으로 한 지문 안에 빈칸이 한 3, 4개 정도, 예, 나온다는 거. 그 지문 안에서 제가 조금 이렇게 따온, 예, 문제예요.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大学毕业生 하면 대학 졸업생. 虽然 자, 비록 뭐뭐 할지라도 经过了 자, 经过 동사예요. 무엇을 경험했을까요? 几年的学习生活. 자, 经过学习生活. 자, 공부하는 생활을 경험했어요. 자, 이렇게 몇 년간의 공부하는 생활을 경험했지만, 자, 그리고 땡땡 了. 자, 여기도 지금 了라는 동태조사 앞에 있는 빈칸은 자, 품사적으로 동사가 들어가는, 그죠? 품사 동사가 들어가고 이 자리는 술어 자리예요. 자, 동사 술어. 자, 그러면 빨리 목적어를 어서 살펴야겠죠. 자, 一定的 일정한, 자, 专业知识. 요 아이가 바로 자, 이 빈칸 동사의 목적어예요. 호응 단어. 자, 그러면 이 지식과 전공 지식과 어울리는 동사를 찾아가면 돼요. 자, A, 把握. 자, 꽉 잡다. 자, 이 把握 같은 경우는 동사로서 꽉 잡다. 자, 把握机会 같은 이러한 아이와 같이 호응해서 써요. 기회를 꽉 잡다 혹은 찬스를 꽉 잡다. 자, 解释 이거는 설명하다, 해명하다. 어떠한 뜻을 해명하다 아니면 어떠한 뜻을 설명하다라는 이러한 동사가 되겠고요. 자, 요 자리와 지식과 어울리지 않아요. 예, 그리고 어떤 이제 이유를 해명하다, 설명하다는 뜻이니까. 자, 그리고 C번에 掌握. 자, 얘는요, 사전을 찾아보면 把握라는 의미와 거의 비슷하게 흡사하게 나오는데요. 사실 용법의 차이가 있어요. 자, 이 掌握 같은 경우는요, 그 뒤에 조금 이제 호응하는 단어가 달라요. 이 把握와 把握랑 좀 달라요. 자, 掌握 같은 경우는요, 우리가 이 뜻을 좀 깊게 알아야 돼요. 알아야 할 필요가 있어요. 자, 学会라는 의미. 자, 뭔가 배워서 마스터하다라는 의미가 조금 더, 예, 있거든요. 그래서 이 掌握 같은 경우는요, 어떠한 명사랑 같이 호응해서 쓰냐. 자, 배워서 익힐 수 있는 거, 기술, 技术.
혹은 뭐 外语 외국어. 자, 아니면 지금 전공 지식, 知识. 자, 이런 거를 뭔가 마스터할 수 있는 거예요. 学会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정답은 자연히 C가 되겠습니다. 掌握知识 이렇게 또 搭配词. 자, 호응하는 짝꿍 단어끼리 어울리는 것들이에요. 예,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정답을 掌握라고 골라봤고요. 자, D 같은 경우는 理解 이해하다, 어떠한 심정이나 마음을 잘 헤아리다, 이해하다라는 요런 동사가 되겠습니다. 이 문장에 어울리지 않죠? 예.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绝大多数人, 절대 다수 사람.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또 모두 会断定. 자, 断定이란 단어는 반드시 외워야 하는 단어, 필수 단어예요. 단정짓다. 자, 이런 사람들이 모두, 대다수의 사람들이 모두 단정 지을 수 있죠. 자, 银牌获得者, 은메달리스트, 会比, 비교문 나네요. 铜牌获得者. 자, 동메달리스트보다 更. 자, 비교문에서는 우리 정도부사 更이나 还 쓰시는 거 아시죠? 이런 약간의 또 작은 어떤 예, 어법적인 지식도 가지고 가면 좋아요. 자, 그래서 更이나 아니면 还라는 거, 예, 이런 정도부사와 호응해서 쓴다는 거 非常很 안 돼요. 비교문에서. 어쨌든 银牌获得者 은메달리스트는 자, 동메달리스트보다 더욱 기뻐요. 그 이유는 因为他 주어고요. 获得了了 앞에 있는 단어 获得 획득하다라는 동사예요. 자, 획득했다, 뭔가 취했다, 얻었다. 자, 이 获得라는 동사의 특징을 또 우리가 예, 배운 사람이라면, 그쵸? 저랑 같이 수업을 들었다면 또 귀에 딱지가 생길 정도로 예, 아실 텐데 같이 한번 그래도 설명을 다시 한번 예, 드리겠습니다. 이 获得라는 동사는요, 굉장히 노력해야지, 최선을 다해야지만 얻어지는 것들, 그러한 것들과 같이 호응해서 쓸 수 있는데요. 그 뒤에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는 예, 단어는요, 뭐 第一名, 뭐 1등, 그리고 冠军, 우승, 아니면 奖学金, 뭐 장학금, 자, 이런 것들 다 굉장히 얻기가 힘들죠. 굉장히 열심히 최선을 다해야지만 예, 취할 수 있는 것들이니까 자, 그런 성질들과 같은 우리 또 예, 단어를 고르면 돼요. A, B, C, D 안에서. 자, 일단 운명 아닙니다. B번 잠깐 둘게요. C번 寿命, 수명 아닙니다. 자, 魅力, 매력 여기에서 문장이랑 어울리지 않아요. 자, 정답은요. 요 B, 예. 荣誉가 되겠는데요. 자, 荣誉 같은 경우는요, 명성이라는 뜻이에요. 예. 자, 그래서 명성도 역시 뭔가 최선을 다하고 그리고 쉽게 얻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한 성질 获得라는 동사와 어울렸습니다. 获得荣誉 이렇게 또 평소에 搭配词 잘 묶어서 외워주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 문제 한번 볼게요.
아까 전에 문제들은요, 지금 선택문항 딱 봤을 때 단어 어휘였죠. 그러니까 어휘형 문제였어요. 어휘형 문제. 자, 근데 이번 지문은요, 조금 다르죠? ABC 선택문항 보세요. 내용이에요, 내용. 자, 내용, 그러니까 제가 빈칸 안에 들어갈 단어 혹은 문장을 골라내야 한다 그랬죠? 자, 이번엔 문장을 골라내야 하거든요. 자, 이 문장을 골라내야 할 때는요, 앞뒤 문맥 잘 파악한 다음에 골라야 하고요. 대단한 어휘, 그러니까 독해력이 필요합니다. 자, 그래도 여러분 또 우리가 또 힌트를 충분히 활용을 해야죠. 문장 안에서 충분히 힌트를 받을 수 있어요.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有一个人, 자, 한 사람이 去 가서, 자, 求见, 자, 동사예요. 자, 일단 얘가 무슨 뜻인지는 모르겠죠. 자, 그렇지만 우리가 또 중국어 한자 한자 이렇게 따서 의미를 충분히 추론 가능합니다. 자, 见 만나다라는 동사예요. 어쨌든 求见 만나다. 뵙기를 청하다라는 동사거든요. 자, 누구를 뵙기를 청할까요? 자, 이 求见의 목적어는요, 伯乐 요 인물이에요. 자, 이 伯乐라는 사람. 근데 이 伯乐라는 사람은요, 最会识马. 가장 말을 잘 볼 줄 아는 사람이 바로 伯乐라는 인물이에요. 춘추 예전 그 춘추 시대 때 백락, 그러니까 伯乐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자, 얘는요, 정말 훌륭한 말을 잘 가려낼 줄 아는 사람이라고 해서 우리가 지금의 이제 우리는 이제 어떤 훌륭한 인재, 그죠? 요런 애들, 요런 사람들을 잘 볼 줄 아는, 잘 뭔가 이렇게 등용할 줄 아는 그런 사람이라고 또 비유가 되기도 하는데요. 자, 어쨌든 간에 伯乐라는 요 사람, 예, 인물 꼭 기억해 주세요. 말을 잘 가려낼 줄 아는 사람, 훌륭한 말을. 자, 그리고 얘를 이제 뵙기를 청했죠. 자, 그러면서 말했어요. 我想卖掉. 자, 나는卖掉. 자, 팔아버리고 싶어. 무엇을? 这匹骏马, 骏马, 명마, 훌륭한 말. 자, 내 말을 팔아버리고 싶다는 거예요. 可是 그런데 在市上, 자, 시장에서 站了3天, 며칠을 站 섰어요? 3일 동안 서서 기다렸는데도 불구하고 也没有人, 자, 사람이 없어. 어떠한 사람이 없어? 来问价格. 자, 가격을 와서 가격을 물어봐주는 사람이 없었다. 자, 그래서 속상했겠죠? 자, 请您帮个忙 좀 도와줘. 자, 그리고 내용 들어가야 돼요. A, B, C, D 안에 잘 골라내야 되는데 就行了. 자, 뒤에 就라는 요 접속사랑 또 이 뒷절에 나오는 접속사랑 호응하는 접속사가 앞절의 접속사가 只要,只要,只要,只要 A, B, C, D 안에 다 只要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또 여기서 정답을 추려낼 수가 없는 거예요. 只要 A 就 B라는 이런 접속사는 이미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실 거라고 믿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 우리가 충분히 문장 안에서 힌트를 얼른 최대한 받아야 돼요. 자, 请您帮个忙. 자, 帮忙 이합동사예요. 帮忙 도와주다 이합동사예요. 자, 그래서 그 사이에 个 나올 수 있죠. 자, 帮个忙 하면은 어기가요, 살짝 가벼워져요. 좀 도와줘. 그리고 또 우리가 또 어기가 살짝 가벼워지는 어떤 대표적인 어떤 그런 게 동사 중첩 형식이죠. 자, 동사 중첩 형식 기본적으로 AA 형식 있죠. 看看 좀 보다. 그리고 또 AEA 형식이 있죠. 看一看. 자, 즉 转一转,转一转. 자, 여기에서 우리가 帮个忙,转一转,转一转, 좀 돌다 라는 여기에서 우리가 정답을 충분히 가려낼 수 있어야 돼요. 자, 그래서 A랑 B는 정답이 아닐 확률이 높고요. C랑 D. 자, 요 둘 중에 정답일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져요. 자, 그렇다면 한번 보겠습니다. 只要去我旁转一转. 자, 내 옆을 좀 돌아줘? 예, 아니죠. 자, 只要去我的马旁转一转. 내 말 옆을 좀 돌아줘. 예. 자, 워러라는 인물은요. 자, 말을 잘 가려낼 줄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자, 말 옆에 좀 돌아주면 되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정답은 D가 되겠습니다. D. 자, 그래서 정답은 D예요. 자, 请您帮个忙 좀 도와줄래? 只要去我的马旁. 자, 내 말 옆을 좀 돌아주기만 하면 就行了 된다라는 예, 이러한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어떻게 문장 안에서 충분히 힌트를 받을 수 있는 문제였어요. 그래서 문장형 같은 경우는 굉장히 독해력도 필요하지만 자, 이러한 약간의 팁, 이러한 요령만 조금 알고 계신다면 충분히 쉽게 정답을 골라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준비한 문제는 여기까지고요. 오늘 이 시간을 빌어서 독해 제1부분이 결코, 그러니까 절대로 여러분들이 학습을 하면서 어렵지 않다는 걸 느낄 수 있는 그런 자신감을 조금 가질 수 있게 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모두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